아침 공복에 이것 드셨나요? 위장 다 버리고 계신 겁니다. 오늘 아침 입맛 없다고 고구마나 바나나 하나로 때우셨나요? 건강한 젊은 사람들은 괜찮습니다. 하지만 위장과 콩팥이 약해진 우리 시니어들에게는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. 의사들이 어르신들은 제발 빈속에 드시지 마세요 라고 당부하는 음식 세 가지 딱 정해드립니다. 첫째, 국민 간식 고구마입니다. 고구마의 타닌 성분이 위벽을 자극해 위산을 쏟아지게 만듭니다. 아침부터 신물 올라오고 속 쓰리신 분들 계시죠? 십중팔구 빈속에 드신 고구마 때문입니다. 고구마는 식사 후에 간식으로만 드세요. 둘째, 간편한 바나나입니다. 부드러워서 좋다고요? 콩팥이 약한 분들은 조심하셔야 합니다. 빈속에 드시면 혈액 속 마그네슘과 칼륨 균형이 깨져 심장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. 약 드시는 분들은 특히 주의하세요. 셋째, 몸에 좋은 토마토입니다. 토마토는 산성입니다. 빈속에 들어가면 위 점막을 자극하고 펙틴 성분이 위산과 엉겨붙어 소화 불량을 일으킵니다. 배 아프고 가스 차는 원인이 됩니다. 이 음식들 나쁜 게 아닙니다. 순서가 틀린 겁니다. 빈속에는 따뜻한 물 한 잔이 보약입니다. 식사는 밥으로 하시고 이 음식들은 꼭 후식으로 드셔서 건강 챙기세요. 오늘도 활력 완수 거인의 숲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